오늘은 장애인의 날인데요. 지적장애인들은 고등학교 졸업 후 성인이 되면 마땅히 갈 곳이 없습니다. 취업 교육과 일자리를 연계해주는 전공과가 인기지만 정원이 턱없이 부족해 들어가기가 바늘구멍입니다. 김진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적장애 삼 급인 조양림 씨의 일터는 향긋한 커피를 판매하는 카페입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일 년 넘게 일하다 보니 혼자서도 척척 주문을 받고 커피를 내립니다. 월급을 받으면 여느 이십 대처럼 예쁜 옷을 사고 무엇보다 할 일이 있다는 게 즐겁습니다.
만들고 좋고요. 월급 타면요, 옷 사고 놀러 가고 그래요.
대형마트에서 물품을 내리고 분류하는 작업을 하는 지준원 씨는 일 년 전 정직원이 됐습니다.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해 우수 직원상도 받고 결혼을 꿈꾸며 착실히 적금도 붓고 있습니다.
계획이요? 또 돈 많이 벌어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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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살려고요. 집. 집 사가지고 이제 결혼도 해야죠.
이들은 특수학교 전공과에서 관련 업무를 익히고 취업까지 연결됐습니다. 전공과 졸업생의 취업률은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실제 두 명 중 한 명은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취업이 더 어려운 지적 장애인들에게는 이처럼 사회에 진출해 일을 갖는 것이 희망이자 꿈입니다.
바리스타가 되고 싶고요. 음, 평생교육 정보관에 카페 모드에 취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원주 특수학교의 전공과 정원은 마흔 명으로 영서남부권 장애인들의 수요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 장애 청년들은 고등학교 졸업 후 복지시설이나 집안에만 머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제대로 교육시키고 사회에 이렇게 보내는 게 그 어머니들한테는 가장 절실한 것 같아요.
사회 구성원으로서 더불어 살아가고픈 장애인들. 직업 전문 교육에 대한 소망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